아들아, 계룡을 부탁하노라.
아버지, 걱정을 하지 마세요.
바지 위에 팬티 입고 오늘도 난 길을 나서네. 하나, 잘 들어. 하나, 둘, 셋, 넷.
향적산 놀러 가야지. 아뿔싸 어쩐지 허전하더라. 파란 사이즈의 빨간 팬티는 내 차밍 포인트.
자, 갑니다. 오늘도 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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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고
돌아가 친구의 구박이 오백머리 구름 빵빵 난 슈퍼맨. 친구 위에 친구 난 슈퍼맨.
멋지구나 잘생겼다 박성현의 카리스마.
어제도 구름 빵빵 난 슈퍼맨. 친구 위에 친구 난 슈퍼맨. 유사쿠의 주위에 요각형의 숫자야 위아래 슈퍼맨.
아들아, 꽃이 활짝 폈구나.
계룡산
향적산 봄나들이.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나서 로또 한 바퀴.
자, 한 번 더. 오늘도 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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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고
돌아간 친구의 두 바퀴. 우백머리 구름 빵빵 난 슈퍼맨. 친구 위에 친구 난 슈퍼맨.
멋지구나 잘생겼다 여러분의 카리스마.
어제도 구름 빵빵 난 슈퍼맨. 친구 위에 친구 난 슈퍼맨. 유사쿠의 주위에 요각형의 숫자야 위아래 슈퍼맨.
박수! 여러분, 박수를 치는 만큼 부자 됩니다. 열심히 치세요. 야하! 오늘도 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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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고
돌아간 친구의 두 바퀴. 오백머리 구름 빵빵 난 슈퍼맨. 친구 위에 친구 난 슈퍼맨.
위기 때면 나타난다 밤하늘의 하트 모양. 점프 끝! 바로 향적산 봄나들이입니다.
친구 위에 친구 나는 슈퍼맨. 위험할 땐 밀어요 언제든지 달려갈게. 나 그냥 정의의 슈퍼맨.
이야! 와우!
아, 엄청납니다.
자, 먼저 정식으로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여러분 너무나 보고 싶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노라조입니다.
반갑습니다.
2024 향적산 봄나들이. 아, 오면서 벚꽃이 안 폈네 그러면서 왔는데 웬걸 이 앞에 이렇게 화드러지게 꽃이 펴있네요.
네.
개나리도 폈고 동백도 있고 여기 다 꽃이 있는데 뭐 나무에 꽃 있어봤자 뭐해요, 그죠?
맞습니다.
우리가 꽃이니까 정말 꽃처럼 한번 신나게 한번 오늘 놀아볼 텐데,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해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가만히 계시면 더 추워요. 자, 오늘 여러분 왜 오셨어요? 내가 사랑하는 가수, 내가 밀어주는 가수, 내가 키워주는 가수 한번 멋지게 한번 놀아보려고 오신 거잖아요. 그러려면 가만히 앉아있다가 나중에 갑자기 그 가수 나왔을 때 소리 딱 지르면 목이 목이 갔다 박수를 빡 치면 아 손목이야 이렇게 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와 함께 몸을 천천히 릴렉스하면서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거예요.
야, 워밍업.
소리도 내보고 몸도 움직여보고 어깨도 덩실덩실해보고, 그래야 몸이 준비가 딱 돼야 나중에 우리 가수분들 딱 나왔을 때 여러분들 신나게 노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죠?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노래 모르시는 분들이 태반이실 거예요. 우리 많은 어르신들, 야, 난 니네 노래 모르겠다, 야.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친절하게 설명해드리면서 갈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천천히 따라오시면 아, 이렇게 실없는 노래가 있을 수 있구나.
아, 그럼요. 네.
야, 이건 뭐 동요보다 더 쉽다 할 수 있는 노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을 잘 모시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자, 그럼 두 번째 노래, 우리 2024년 청룡의 해 갑진년, 정말 여러분들 대박 나시는 팔자 만드시라고 저희 노래 중에 이거 잘 모르는 노래인데 저희도 몇 번 안 불렀어요.
네네.
네 팔자야라는 노래가 있어요. 예, 요게 약간 <laughs> 어떤 대중가수가 부르기엔 약간 샤머니즘에 입각한, 약간 또 계룡산 근처 오니까 왠지 여기서 뭐 굿판을 벌려야 될 것 같은 그런 노래예요.
아하. 네네.
근데 여기에 이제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뭐냐? 여러분들이 정말 대박 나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담았기 때문에 가사가 온통 대박 대박 대박밖에 안 나옵니다.
맞습니다.
정말 따라 부르기 쉬워요. 저희가 먼저 네 팔자야 라고 하면 아 대박, 아 대박, 아 대박, 네 팔자야,
아 대박, 왕 대박, 왕 대박, 또 대박, 또 대박, 또 대박.
네 팔자야, 이렇게 하시면 이 노래 끝나는 거예요.
와, 진짜예요?
정말 쉽지 않습니까? 그리고 중요한 건 쉽든 어렵든 내가 2023년 대박나서 아주 그냥 부자 되고 우리 자식들 다 잘 되고 우리 부모님들 건강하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부르는 노래이기 때문에 이거 약간 그냥 굿판 벌린다는 생각으로 나를 위한 응원가라고 생각하고 신나게 한번 불러봤으면 좋겠는데 할 수 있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불러봅니다. 2024년 여기 모이신 우리 많은 꽃들의 인생이 대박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불러봅시다. 네 팔자야! 박수!
야, 대박이야. 운수가 대박이야. 올해는 대박이야. 아, 완전 팔자가 좋아.
아주 좋아. 관상도 송송 좋아.
좋아.
손금도 완전 좋아.
좋아.
오늘의 운세도 좋아.
좋아. 아, 걱정은 하지 마. 질질공상어 떨지 마. 울다가 웃다가 하지 마.
소리 난단다. 가슴 쫙 펴고 어깨 쫙 펴고 완전 쫙 펴고.
자, 여기구나. 뒷발자야.
아 대박 아 대박 아 대박.
뒷발자야.
왕 대박 왕 대박 왕 대박.
뒷발자야.
또 대박 또 대박 또 대박.
뒷발자야.
걱정은 개나죠.
뒷발자야.
아 대박 아 대박 아 대박.
뒷발자야.
왕 대박 왕 대박 왕 대박.
뒷발자야.
또 대박 또 대박 또 대박.
뒷발자야.
걱정은 개나죠.
여러분의 모든 걱정 다 예나서 갑니다. 사업은 금전은 연애운 언니도 오빠도 동생도 사주도 팔자도 모래도 선생님 부모님 친구들 짝수김묘 진사오미 타로 궁합 시작하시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넌 정말 왔다르구나.
아주 좋아.
좋아.
관상도 송송 좋아.
좋아.
손금도 완전 좋아.
좋아.
오늘의 운세도 좋아.
좋아. 하, 걱정은 하지 마. 질질공상어 떨지 마. 울다가 웃다가 하지 마.
소리 난단다. 가슴 쫙 펴고 어깨 쫙 펴고 완전 쫙 펴는 인생이
이것이 바로 뒷발자야.
아 대박 아 대박 아 대박.
뒷발자야.
왕 대박 왕 대박 왕 대박.
뒷발자야.
또 대박 또 대박 또 대박.
뒷발자야.
걱정은 개나죠.
뒷발자야.
아 대박 아 대박 아 대박.
뒷발자야.
왕 대박 왕 대박 왕 대박.
뒷발자야.
또 대박 또 대박 또 대박.
뒷발자야.
걱정은 개나죠.
딱 나와 견적이 딱 나와 답이 딱 나와 얼씨구 좋구나.
기분이 좋구나 피부가 좋구나 열색이 좋구나.
아세이 운세 유세이 대박 운세 운세 소리 지르세요.
아 대박 아 대박 아 대박.
뒷발자야.
왕 대박 왕 대박 왕 대박.
뒷발자야.
또 대박 또 대박 또 대박.
뒷발자야.
걱정은 개나죠.
뒷발자야.
아 대박 아 대박 아 대박.
뒷발자야.
왕 대박 왕 대박 왕 대박.
뒷발자야.
또 대박 또 대박 또 대박.
뒷발자야.
걱정은 개나죠.
와우!
아, 감사합니다. 아, 모든 걱정은 저희에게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네네.
예, 여러분들의 모든 어떤 불안과 여러 가지 안 좋은 것들은 다 저희한테 주시고 여러분들 행복하게만 사셨으면 좋겠고, 아, 오늘 정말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구판 벌려주는 거 이렇게 따라와 주시는 거 보니까 아, 복채는 안 받아도 되겠다.
그럼요. <laughs>
여러분들이 환하게 웃는 모습으로 그걸로 복채로 퉁치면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기분이 점점 좋아지고 계시나요?
와.
그렇다고 너무 신난다고 저희랑 막 따라오다 보면 나중에 또 힘이 딸려가지고 뒤에서 못 놀아요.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적당히 분배해 가면서 저희 다음에 또 우리 미스트롯 우리 강유진 씨가 또 기다리고 계시고, 그래서 또 여러분들 귀를 또 살랑살랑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장구이신 박서진 씨가 나와가지고 그냥 냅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단거리 경기가 아니에요.
맞습니다. 네네네. 그럼요. 아, 그럼요.
마라톤이라 생각하시고 페이스 조절을 하셔야지.
체력을 안배하셔야 됩니다.
지금 신나도 오 노라조 좋다 그러고 나중에 박서진한테 박서진 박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후회만 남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 선배님들 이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늘 페이스 조절하시면서 정말 멋지게 내 가족 지키면서 살아오셨잖아요. 그거라 생각하시고 천천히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나는 벌써 몸이 다 풀렸다 생각하시는 분은 가만히 앉아서 그냥 구경하셔도 상관없어요. 이거는 강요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편하게 즐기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또 오늘도 하나 볼게요.
네.
일단 마지막 곡 들려드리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곡이래요.
근데 그런 건 있어요.
네.
우리 뭐 유진 씨나 서진 씨를 기다리시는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마지막 곡이라고 하는 게 아쉽다기보다는 오 드디어 끝나는구나.
아, 그렇죠. 어.
그 다음에 또 나오겠지. 오호 야 빨리 빨리 나온대 나온대 이렇게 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laughs> 네.
그러나 우리는 함께 어우러져 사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저희는 오늘 여러분들 유진 씨와 서진 씨가 정말 재미나게 여러분들과 그런 거 있잖아요. 왔을 때 와 미쳤다, 향적산 갔더니 우리 팬들 진짜 신나게 노는구나, 나 너무 행복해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저희는 또 나름 선배잖아요.
와, 맞아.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길을 싹 한번 만들어 주는 게 또 저희의 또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네.
자, 그러면 그렇지만 <laughs> 이런 좋은 분위기에서 딸랑 한 곡만 하고 내려가기에는 너무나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마지막 곡을 불러드리고 마지막 곡이 쫙 끝났을 때 저는 감사합니다 하고 저쪽으로 쫙 내려가면 여러분들께서 그 있잖아요, 이음키우로 되는 걸로 그렇게 흥흥흥 예, 예, 지금 하지 마시고 예, 예.
아, 네.
그거 해주시면 이제 못 이기는 척 올라가갖고 좀 당황스럽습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네.
예, 인기 가수들만 할 수 있다는 거. 근데 이제 다른 행사장 가서 정말 잘 나간다는 곳에 가갖고 이런 말씀 안 드리고 감사합니다 하고 내려갔다 그냥 집으로 간 적이 너무나 많았어요.
아, 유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거를 조금 더 가지고 가려면 이제 저희는 여러분들께 다 이제 말씀을 드리고 가야 될 거니까 일단 마지막 곡 하고 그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못 이기는 척 해갖고 이렇게 해서 하다 보면은 저기 찍히고 있는 카메라에는 우와 향적산에서 노라조 인기 완전 많은데 라고 이제 앞뒤 다 잘라내고 편집하면 괜찮거든요.
그럼요. 네. 오.
예, 그래서 향적산만 오면 무조건 인기 가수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멋진 룰을 하나 만들어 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네.
자, 그러면 일단 마지막 곡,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면서 가슴이 답답하고 뭔가 속이 꽉 막힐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뭔가 투명하고 뭔가 뽀글뽀글 깊어 올라오는 거 요거 한 잔 벌컥벌컥 마시고 트름 한번 윽 하면 뭔가 속이 뻥 뚫리는 음료가 있는데 뭘까요? 뭐라고요?
그렇습니다. 사이다라는 노래가 있는데 또 우리 어르신들 중에 뭔 노래가 또 제목이 사이다냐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그냥 사이다입니다. 예, 저희 노래 아까 보셨잖아요. 뭐 니팔자야, 뭐 슈퍼맨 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희 노래는 사랑의 슬픔, 인생의 아픔 이런 게 없어요.
맞아요.
예, 그건 이제 다른 가수들한테 들으시면 되고, 저희는 어쨌든 사이다니까 온통 사이다 얘기입니다.
아, 없죠.
그러다 보니까 가사가 사이다 세 글자밖에 안 나와요.
아하.
그래서 너무나 따라 부르기 쉽지만 그렇다고 갑자기 마이크를 디밀면 여러분들이 또 당황하실 수가 있고, 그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네.
저희가 먼저 사이다라고 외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사이다라고 외치면 이 노래는 끝나는 겁니다.
아, 진짜입니다.
이해 못하신 분 계십니까? 혹시 사이다 모르시는 분 계십니까? 그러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다 알고 계신데요?
에이, 그래도 나는 이제 사이다는 너무 달아가지고 나는 숭늉 같은 게 좋던데, 숭늉이라고 외치셔도 상관없어요.
어허. 그거 좋죠.
나는 아우, 난 그래도 그냥 당분이 빠진 탄산수가 좋던데 탄산수라고 외치셔도 상관없고, 막걸리 좋아하시는 아버님 막걸리 막걸리 하셔도 상관없고, 아니면 야 요즘에 자기 PR 시대인데 김팔봉 김팔봉 본인 이름 얘기하셔도 상관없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 신나게 한번 달려볼 텐데 연습 한번 바로 한번 가보고 갈게요.
막걸리 좋다. 네네. 네네.
갑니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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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우!
요렇게 하시면 요거 완창하신 거예요.
아, 끝나는 거예요?
예.
네네.
근데 물론 노래가 이제 3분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앞에 쭈글쭈글 이상한 가사가 나옵니다.
아, 네네.
그런 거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그거 하실 때는 이제 집에 전화 같은 거 하셔가지고 어떻게 뭐 집에는 잘 있니? 엄마 이거 끝나면 이제 곧 갈 거야. 뭐 이런 얘기 하셔도 되고, 뭐 단톡으로 야 여기 향적산 겁나 재밌는데 뭐 이런 얘기 하셔도 되면서 사이다 할 때만 냅다 사이다 하시면 되는데, 오늘 중요한 게 뭡니까?
맞아요.
오늘 주인공들은 여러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애를 안 쓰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카톡 보내시면서 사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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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만 하셔도 이 노래는 충분히 즐거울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떻게 한번 같이 가볼까요?
그렇죠. 네.
좋습니다. 여기 모이신 우리 많은 분들의 2024년을 넘어 앞으로의 모든 인생이 사이다처럼 아주 돈복 대박 모든 게 뻥 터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불러봅니다. 사이다! 박수! 사이다 깜짝이야! 밤고구마 달걀 노른자 닭다리 없는 가슴살
답답하고 목이 메이고 물 한 잔 없는 사하라.
아싸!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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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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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두가 맥혀
맥혀 맥혀 맥혀 맥혀 꽉 맥혀.
냉장고를 열었더니 사이다처럼.
자 갑니다. 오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소풍의 김밥 사이다 라라라라. 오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여러분 완전 짜증나
시원해 사랑해 너 좋아.
매일 보는 TV 드라마 주인공 맨날 고구마.
드라마 뒤에 뉴스를 보면 그건 더 훨씬 고구마.
아싸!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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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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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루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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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꽉 맥혀.
냉장고를 열었더니 사이다 있잖아.
갑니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소풍의 김밥 사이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여러분 완전 짱이다.
시원해 사랑해 너 좋아.
다 같이 손머리로 박수! 헤이헤이헤이헤이헤이헤이. 자, 다 같이 한번 소리 질러봅니다. 갑니다. 박유진, 박서진, 박서진, 다 같이 소리 질러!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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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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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루 꽉 맥혀.
맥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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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꽉 맥혀.
냉장고를 열었더니 사이다 있잖아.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소풍의 김밥 사이다.
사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 여러분 완전 사랑해.
시원해 사랑해 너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잠시만 진정해 주시고요.
예.
좀 당황스럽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이 정도일 줄은 저는 생각을 못했는데 역시 향적산 봄나들이 오시는 분들은 가수를 가지고 놀 줄 아시는 분들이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네.
야, 저희 웬만해서 세 곡 이상 안 하거든요.
네네.
야, 근데 한 곡을 더하게 만드네. 아, 대단합니다, 여러분. 오, 저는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서울 올라가서 이제 여러 가지 활동을 할 거잖아요. 그럼 이제 후배나 선배 가수 아니면 동료 가수들 만나면서 혹시 향적산 봄나들이 가보셨습니까? 아, 거기 가면 기가 막힙니다. 거기 가면 완전 BTS 뺨치더라고 그냥 인기 가수 됩니다라고 저는 자랑을 할 거고요. 내년에도 또 여러분들을 또 찾아뵐 그런 준비를 하고 저희는 열심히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약간 그 사람이 그런 게 있잖아요. 약간 이제 누가 차려놓은 밥상에 숟가락 살짝 얹는다고. 예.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우리 서진 씨가 약간 이제 우리 돌봐주시는 우리 누님들이 다 또 노란색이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그냥 이름 오늘은 노란조로 하려고. <laughs> 그래서 예, 약간 이제 뭐 컬러도 좀 맞고 그래서 이렇게 서로 도와가면서 사는 거겠죠.
아, 네.
야, 약간 이제 그래 서진아 너도 이제 하다 보면 불쌍한 선배 가수들이 있을 텐데 도우면서 살아야 된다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또 많이 또 가르쳐 주실 거고.
아, 그럼요, 그럼요. 네네.
자, 그러면 저희는 예상치 못했습니다만 여러분들께서 간절히 원하셨던 앵콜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번 노래 계속 신나는 곡 하면 우리 어르신들이 굉장히 피곤해하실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노라조가 좀 차분한 노래 마지막으로 하나 들려드리면서 갈 텐데, 우리 계룡시를 넘어서 우리 많은 가수들이 버틸 수 있는 힘은 응원해주는 우리 많은 팬들의 힘에 있습니다.
네.
예, 근데 또 더군다나 요즘에 많은 우리 트로트하는 또 후배들은 정말 누님, 형님, 오빠, 언니 이런 분들이 정말 많이 도와주시면서 가수의 노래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살아가야 될 어떤 여러 가지 길도 제시해주면서 멋지고 행복하고 바르게 살아야 됩니다라고 길을 잡아주시는 우리 팬들이 계시기 때문에 또 우리 트로트를 넘어서 대한민국의 가요계가 정말 튼튼하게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맞죠. 맞습니다.
그래서 왠지 여러분들이 보여주시는 그 마음이 저희 지금 들려드릴 이 노래 가사와 좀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저희 마지막 곡 형이란 노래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아시는 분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요. 모르시는 분 가사 한번 쭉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어떤 살아온 어떤 궤적들, 나에게 많은 도움을 줬던, 나를 멱살로 잡아서라도 끌고 갔던 우리 선배들의 마음을 한번 느껴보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나 고맙습니다. 음악 주세요. 삶이란 시련과 같은 말이야. 고개 좀 들고 어깨 펴자샤.
형도 그랬단다. 죽고 싶었지만 견뎌 보니 괜찮더라.
마음껏 울어라, 억지로 버텨라. 내일은 내일에 해가 뜰 테니. 바람이 널 흔들고 소나기 널 적셔도 살아야 갚지 않게
더 울어라 젊은 인생아, 저도 괜찮아 넘어지면 어때. 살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웃고 떠들며 이 날을 넌 추억할 테니. 우리 119 소방대원님들 감사합니다. 세상에 혼자라 느낄 테지 그 마음 형도 다 알아 짜샤.
사랑을 믿었고 사람을 잃어버린 자 어찌 너뿐이냐.
마음껏 울어라 억지로 버텨라 내일은 내일의 해가 뜰 테니. 다같이 젊은 인생아 저도 괜찮아 넘어지면 어때 살다 보면
살다 보면
웃고 떠들며 이 날을 넌 추억할 테니. 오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 향적산 봄나들이 오신 우리 많은 가족분들의 찬란한 미래, 밝은 내일을 위해서 늘 기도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이 널 뒤통수 쳐도 소주 한 잔에 다소 털어버려
부딪히고 실컷 깨지면서 살면 그게 인생 다야.
넌 멋진 놈이야.
항상 건강하시고요. 다음 가수 맞을 준비 되셨죠? 좋습니다. 여러분 믿고 저희는 자신감 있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조빈, 원음, 노라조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